안녕하세요. 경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한 물건은 김해시 어방동 다가구주택입니다. 감정가 13억 5,955만원, 최저가 36%인 4억 8,726만원입니다. 감정가의 36% 금액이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건물 외관은 대리석 마감으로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잘 관리된 현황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단실 내부에 타일 이탈 등 깨진 부분이 있어서 부분 수리해야 할 것으로 보이며 누수 흔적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소개 물건 바로 앞에 남강공원이 있어 산책이나 운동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물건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의 109073, 건물 종별은 다가구주택이며 2017년식입니다. 토지 면적은 127.5평, 건물 면적은 199평, 감정가 13억 5,955만원, 최저가가 36%인 4억 8,726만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6년 1월 15일, 그리고 토지와 건물의 감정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가 평당 453만원이고 최저가가 36%인 평당 163만원이고 건물 감정가가 평당 392만원이고 최저가는 36%인 평당 141만원입니다. 도면으로 내부 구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출입구인데 출입구 앞에 전면 도로가 10m 도로입니다. 1층은 필로티 구조로 1층 전부 주차장 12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주 출입구입니다. 2층을 한번 보시면은 계단실을 복도로 들어서면 여기 현관 입구가 나옵니다. 방 두 개, 거실 하나 있는 투룸 구조이고, 두 번째 호실이 현관을 들어서면은 방 두 개, 거실 있는 투룸 구조입니다. 세 번째 호실은 방 한 개, 거실이 있는 원룸 1.5룸 구조입니다. 네 번째 호실은 방 두 개 있는 거실이 있는 투룸 구조, 다섯 번째 호실이 현관으로 들었으면은 방 두 개, 거실 있는 투룸 구조입니다. 2층은 투룸 4개와 1.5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은 2층과 똑같은 구조입니다. 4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단실 기준으로 첫 번째 호실이 현관을 들었으면은 방 2개, 거실, 큰 거실입니다. 베란다가 아주 넓게 빠져 있는 구조네요. 투룸 구조입니다. 두 번째 호실이 현관을 들었으면은 방 2개, 거실, 이것도 베란다가 크게 있습니다. 세 번째 호실은 현관을 들었으면은 방 2개, 거실이 있는 투룸 구조입니다. 총 2, 3, 4층 해서 총 13개 호실인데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 주위에는 근린주택이나 다가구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쪽이나 북서쪽에는 대단지 아파트들이 형성되어 있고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 가지고 산책이나 운동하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옆에 어방종합시장이 있고 탑마트도 있고 주위에 이 안동공단이 있어 갖고 임차 수요는 많을 걸로 생각합니다. 마무리하자면 오늘 소개 물건은 감정가 13억 5,955만원, 현재 5차 최저가가 36%인 4억 8,726만원입니다. 현재 임차인이 13명, 임차보증금 합계액이 8억 7,500만원에 월세 55만원에 임차하고 있는 상태로 낙찰 시 종전과 같은 조건으로 임차 시 돈 한 푼 안 들이고 보증금 3억 8천만 원이 남고 월세 55만 원이 생기는 물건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은 권리분석, 대출알선, 입찰대리, 맹도 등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